대학에서는 인구학을 공부했는데 어떻게 이단 전문가가 돼가지고 <laughs> 난감합니다. 원고에 없는 것만 우선 하겠습니다. 원고에 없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원고에 없는 것만 좀 하고, 일단 통계에서 나타난 것들 제 나름대로 파악한 거와 그다음에 의심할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 얘기 드리고, 그다음에 이단 얘기를 좀 하고, 이단 얘기 다음에는 앞으로 한국교회가 어떻게 나갈 건가에 대한 문제점이 내지는 의제 정도를 갖다가 이야기하는 걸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지난 인구조사와 이번 인구조사에서 드러난 특징은 역시 남자들이 문제가 많습니다. 교회로 들어오는 건 되게 안 들어오는데 나갈 때는 빨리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게 남자들의 특징으로 드러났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죠? 교회 구조 자체를 여성 중심으로 빨리 바꿔야 되는데, 교회에 여성이 많고 여성들이 모든 일을 다 맡아서 치사거리하며 뭐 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구조 자체는 가부장제로 계속 이렇게 남아 있다면은 앞으로도 호되게 당할 날이 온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그다음에 취재 기자로서 천주교하고 불교 쪽을 이제 계속 취재를 했습니다만은 정 교수님 말씀하신 거에 뒤를 붙이자면, 천주교는 2005년도에 통계가 너무나 잘못되게 나왔기 때문에 2015년도에 바뀔 거로 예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영세받은 사람은 영세를 한번 기록이 돼 있으면 계속 평생 동안 천주교 신자로 남아 있는데, 이게 거품이란 말이죠. 군대 가갖고 잠깐 초코파이 얻어먹으러 가서 영세 받은 거며, 또는 어릴 때 영세 받았는데 생전 그 이후로는 성당에 가보지도 않은 뭐 아이들이며 또는 젊은이들이며 뭐 이런 것들이 다 쌓여 있기 때문에 실제로 성당 다닙니까? 라고 물어서 조사 결과가 나오면 천주교 교적상에 나타난 영세 숫자보다 확 줄어야만 정상인데, 말씀하신 대로 2005년도 조사에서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지용근 대표도 조사 방법에서 문제를 얘기했는데, 카톨릭에서 얘기하는 건 이런 스타일입니다. 조사 방문자가 2005년 조사에서 집집마다 두드리면서 성당 다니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대답을 받는 사람들이 직장에 나간 젊은 엄마 아빠 아니고 젊은 학생들도 아니고 결국 노인들이 대답을 하는데, 카톨릭의 노인들의 특성은 자기 패밀리는 다 카톨릭이어야만 한다는 성향이 강해가지고 애들이 어쩌다 성당 한번 나간 것도 우리 애들 다 성당 다닌다, 우리 며느리 성당 다닌다, 손주 손녀 다 성당 다닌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 카톨릭의 분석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걸 전수조사로 해서 방문조사가 아닌 샘플조사로 바꿨을 경우에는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여지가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아마 개신교에서 가져간 것들을 개신교로 되돌려주고, 개신교가 아닌 그냥 거품이 생긴 것도 꺼졌고 해서 숫자가 확 줄었을 거다라고 하는 게 이제 카톨릭의 분석이고요. 그다음에 표기 방법의 문제는 이따 뭐 토론 시간에 계속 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고, 다만 카톨릭의 제일 큰 문제는 김수환 추기경이 돌아가시면서 그렇게 한번 확 붐이 일었는데 그다음에 교황께서 오셔갖고 밀어줬는데도 왜 이 모양으로 나왔을까라고 하는 게 카톨릭의 숙제입니다. 한 가지는 좀 해석할 수가 있는데, 김수환 추기경 다음 추기경이 별로 인기가 없어갖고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거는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교황이 다녀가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카톨릭 숫자가 안 늘어난 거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카톨릭도 아직 해석을 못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맡겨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불교 문제에서는 불교는 자기네들이 고령자의 종교라고 늘 여겨왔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불교고 젊은 사람들은 기독교지 하는데 그게 이제 시대에 뒤떨어졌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뭐 제가 전형적인 그 예입니다마는 베이비 부머 세대, 그러니까 58년 개띠를 중심으로 한 엄청난 숫자의 베이비 부머 세대가 이제 고령층이 됐습니다. 60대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고령 인구 중에서도 1970년대 개신교가 엄청나게 부흥했을 때의 그 인구들이, 그때의 청년 인구들이 지금 60대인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고령층이 엄청나게 커졌는데 고령층의 기독교 포션이 본래부터 이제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불교 신자들이 고령층에 많겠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신화가 깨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포교 방식에 있어서 개신교도 천주교와 비교할 때 불교의 포교 방법은 21세기를 도대체 감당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다. 왜냐하면 아직도 산속에 다 가 있고 라고 하는 문제. 그러나 천주교와 개신교는 도시 위주로 돼 있고, 특히 개신교회 같은 경우는 마을마다, 건물마다, 사실 정확하게 설명하면 건물마다 다 교회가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교회가 각 지역마다 빼곡하게 포진돼 있어서 아마도 새로운 종교 인구가 흡수될 여지가 있다면 그 종교 인구의 흡수는 개신교가 일단 다 흡수한 다음에 남는 사람을 천주교가 좀 가져가고 거기서 남는 사람을 불교가 가져가는 이러한 시계열적인 순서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교가 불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반성이 불교계에서는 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는 국가주의적인 문제는 보수 정권 10년이 2005년부터 2015년 이번 조사 기간에 걸쳐 있습니다. 그전에는 진보 정권 10년이었고, 그런 점에서 한국 개신교의 특징은 보수 정권이 국가주의를 강조할 때 개신교 인구의 급증이 나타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남북관계가 경색되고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이념적으로 충돌이 커지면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종교를 찾게 되는데, 대개는 보수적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개신교로 많이 간다라고 하는 가설을 갖다 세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개신교 인구 중에 70%는 스스로를 보수라고 인식하는 것은 통계로 제가 옆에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는 경기 침체 문제입니다. 2008년, 2009년에 금융위기를 겪은 다음에 경기가 전혀 회복되지 않고 실직이 늘어나고 구조조정과 정리해고 그 다음에 빈곤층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지금 농촌과 어촌 그리고 중소도시에 있는 인구들이 대도시로 다 흡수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자리는 거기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먹고 살려면은 큰 도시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도시로 이주한 상당수의 인구들이 취직을 하는데 취직 자리가 없으니까 대개는 자영업이나 자영업자 밑에서의 알바나 뭐 이런 거 아니면 막노동으로 버텨야 되는데, 그럴 경우 인적 네트워크가 필요할 때 대개는 교회부터 간다는 거죠. 성당이나 절부터 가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커피숍이라도 차리고 치킨집이라도 차려야 되는데 치킨집이나 커피숍에 손님이 오려면 하다못해 교회라도 들어가서 장로님, 집사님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교인들이라도 흡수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아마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지 않는가 하는 도시화. 그러니까 1970년대의 도시화가 잠시 숨 죽였다가 다시 2010년대 들어와서 도시화가 급격히 진행되면서 도시의 빈곤 인구가 개신교로 흡수되고 있다. 개신교가 제일 먼저 흡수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가설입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청장년 세대의 교회 이탈 문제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이대의 인구를 2005년과 2015년을 비교하는데 그게 아니고 2015년도에 20살이던 기독교 인구는 10년 뒤 30살이 됐을 때 그대로 남아있을까? 아니면 많이 떠났을까? 이 문제인 거죠. 예를 들면 2005년도에 40대이던 기독교 신자들은 2015년 조사에서 50대 기독교인으로 그대로 남아있을까? 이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35세에서 확 갈립니다. 35세 이전에는 기독교인이었다가 기독교인이 아닌 걸로 다 가고 있는데 35세 이후 40세부터는 기독교인이었던 사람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여기에 새로운 인구가 막 붙습니다. 60세, 70세로 넘으면 더 엄청나게 붙죠. 그러니까 결국은 젊은 층에서는 교회를 떠나는 것들이 많고 40세 이후에서는 교회로 들어오는 것들이 많고 통계 숫자가 확 차이가 납니다. 결국 이것은 2020년부터는 한 25세에서 40세까지의 기독교인, 개신교인 인구가 아무리 아무리 용을 써도 확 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예상을 갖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5세에서 40세 인구가 갖고 있는 의미는 이게 11조 인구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 그 인구가 11조 인구입니다. 왜냐하면 구조조정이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45세, 50세면 이미 직장에서 밀려나고 연금 타려면 아직 멀었고 하면 11조를 내기가 어려운 세대고 25세에서 40세, 45세 그 정도가 11조 인구인데 아마 2020년 이후에는 이제 11조가 상당히 줄어들 거라는 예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지금 정재영 교수께서 어떻게든 한 80만까지는 맞추셨는데 그 나머지 한 50만을 맞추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이주민과 다문화 탈북자 문제에서 카톨릭이나 불교가 흡수하는 것보다는 거의 다 개신교가 흡수하고 있다는 것도 수치에 약간의 요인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까지만 하고 아무튼 기독교가 도시 위주로 세력을 포진하고 있으면서 개신교 교회 목회자들이 전국적으로 확산돼 있어서 그래도 열심히 하셨다라고 하는 것도 인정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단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교회 숫자가 늘어났다고는 얘기하는데 교인이 몇 명 늘어난지는 절대로 통계를 내놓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어렵습니다. 신천지는 지금 유일하게 자기네 교인 통계를 내놓는 집단인데 현재 한 17만 정도 되고요. 조사가 실시된 2015년을 기준으로 하면 한 15만 정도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증인회는 그동안 자기네가 한 250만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단 전문가들은 어떤 사이비 집단이 자기네가 이만큼 된다고 얘기하면 그거의 10분의 1 정도로 봅니다. 그러니까 안상홍이 250만이라고 주장을 하니까 아, 저건 한 20만 되겠군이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안상홍 피해자들이 지난번에 자기네들이 실제로 안상홍 교회마다 다 배치를 해서 몇 명이나 들락거리냐를 조사를 해보자 라고 해서 조사한 결과 한 2만 밖에는 안 되는 것 같더라라고 현대종교 1호로인가요? 아마 실려 있을 겁니다. 그 토론 시간에 그렇게 주장을 해서 지금 이단 전문가들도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데, 그분들이 전국에 있는 안상홍 교회에 다 배치가 됐는지, 그리고 그분들이 조사하던 그 시점 아닌 다른 시점에 출석할 수 있는 안상홍 교인들도 있고 그 주에 결석한 안상홍 증인들도 있고 해서 정확한 숫자는 아닌 것 같고, 그동안 이단 전문가들이 봤던 것보다 좀 작긴 하지만 적어도 15만 내지 20만 정도의 숫자는 될 거다. 왜냐하면 교회 숫자 자체가 엄청나게 늘은 걸 봐서는 교회가 지금 200개에서 한 300개 사이로 잡고 있는데 개신교회에서 매물로 나온 교회는 다 안상홍이 사가고 있고, 거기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드나든다고 치면은 한 15에서 20만 정도로 그래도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추측이고요. 구원파는 지금 전국적으로 180개 교회, 그리고 해외에 190개 교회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도 숫자는 얘기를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한 국내에만 180개 교회라고 친다면 여기도 박옥수파, 이요한파를 다 묶어가지고 한 20만 안팎이 아닐까 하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고요. 이 밖에 개신교를 표방하는 이단 교회들은 명단에만 해도 한 150개에서 200개 정도 됩니다. 여기에 몇백 명씩 몇천 명씩 있는지 가늠할 수는 없지만 이것까지 치면은 이단 숫자는 이제 상당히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100만 안팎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고요. 그다음에 통일교는 실제로는 한 2만이 조금 안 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돈을 내는 사람, 헌금을 내는 사람 숫자를 기준으로 한다면. 근데 문제는 통일교 기업체에 들어가 있는 직원들과 그 직원들의 식구 전체들은 범통일교로 분류가 되는데, 예전에 통일교에서는 인구조사할 때 통일교 항목을 넣어달라, 개신교, 천주교, 통일교 분명히 좀 넣어달라, 천도교 이렇게. 근데 그게 이제 부결되는 바람에 받아들여지진 않았는데, 자기들끼리 논의한 결과로는 그냥 통일교는 일단 기독교로 대답을 하는 걸로 대충 암중 합의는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일교는 기독교로 지금 포함이 돼 있는 건데, 범통일교 세력은 한 10만 정도 잡습니다. 그리고 천부교는 자기네들은 5만 재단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2000년대 들어서 한 5천 명 미만으로 좀 떨어져 있을 것이다. 거의 한 3천, 4천 되지 않을까 잡고 있고요. 천부교도 개신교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다음에 유광수 다락방 같은 경우 뭐 이건 신학자들한테 물어봐야 될 문제지만 이걸 이단이라고 친다면 유광수 다락방도 규모가 있는데 국내 40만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로는 한 4천 명, 한 5천 명 요 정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이게 선교대회 참석자가 4천 명이기 때문에 일반 신도까지 다 합치면은 사실은 10,000명 정도는 잡아야 될 거 아닌가, 이 정도가 이제 유광수 다락방이고요. 문제는 2005년 조사와 2015년 조사 사이의 문제입니다. 이건 전체적인 규모를 얘기한 거고, 신천지의 경우 2006년도 CBS가 처음 신천지하고 전쟁을 시작할 때 4만 정도였습니다. 지금 15만, 17만이니까 10년 사이에 몇 배가 늘었냐면 3배가 늘어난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같은 경우 국내외 선교에 박차를 가하면서 그동안에 응집됐던 힘을 표출하기 시작한 게 2000년대 넘어서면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2005년 이후에 하나님의 교회가 크게 늘었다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얘기죠. 실제로 총회장격인 김주철이 발표한 걸 보면은 자기네는 2000년대 들어서면서 1100개였고 지금은 2500개라고 주장합니다. 교회 숫자가. 그러니까 한 1.5배 늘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게 뻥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교세가 실제로는 1.5배 또는 2배 정도는 하나님의 교회도 늘었다. 그게 몇 명일지는 모르지만 늘었다고 하는 거는 너무나 확실하고요. 이거는 박옥수 구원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 전체 사이비 이단의 숫자는 개신교가 겁먹었던 150만 원 되지 않을까 보다는 훨씬 적은 100만 안팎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2005년 조사와 2015년 조사에서의 증가폭은 거의 한 3, 40만 정도는 충분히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상입니다.